안녕하십니까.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입니다. 메타버스 교육감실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교육은 미래를 위한 희망이며 우리의 미래는 아이들입니다. 경북교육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빠르게 발전하는 디지털 기술을 교육에 활용하고 가상의 체험교육 환경을 구축하여 우리 학생들의 미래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은 환경에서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경북교육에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따뜻한 미래교육혁명의 두 번째 여정, 따뜻한 경북교육, 세계교육 표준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며 만들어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